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신사곰입니다. 오늘은 그룹을 구하기 힘든 팔십에서 구십구 이후까지 전사분들을 위한 아주 꿀맛 같은 사냥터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토 기준 국내성에서 남쪽으로 가시면 서쪽 해안가가, 일본 기준 국내성에서 일본 선착장 도착 후 다음 맵으로 한 칸 가시면 숲지대 일에 도달하기 전에 동쪽 해안가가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는 게와 두꺼비가 젠이 되는데요. 경험치를 무려 오십만, 육십오만을 줍니다. 기존 흉가 이지가 사십오만, 오십만을 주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경험치를 주면서 굉장히 약한 체력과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젠이 되면 그룹을 이루어 젠이 되기 때문에 몰아서 잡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전사에게 있는 측후면 공격과 오중 공격, 백호령을 사용하신다면 아주 수월하게 몬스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공격력이 약해 체력이 크게 줄어들지 않으며 체력도 약해서 가격이 매우 저렴한 여민백화검으로도 이 정도 사냥 속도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젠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사냥을 한 이후에는 재접속을 통해 채널을 옮겨다니면서 젠이 되어 있는 곳을 찾아서 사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십 레벨부터 흉캐를 해보신 전사분들은 아시겠지만 높은 체력과 강한 공격력, 그리고 왕쾌를 완료하기 위해 걸어다니는 시간 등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을 겁니다. 이제는 흉캐가 아닌 해안가에서 게와 두꺼비를 잡는 건 어떨까요? 물론 이로 인해 매크로가 판치기도 합니다. 하루빨리 해안가 매크로가 퇴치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